여러분, 이거 아세요? 사람의 마음을 조종한 컴퓨터 바이러스의 이야기를 말입니다. 때는 2000년 2월 필리핀에 있는 AMA 대학교 강의실에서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한 학생이 자신의 컴퓨터를 사용하던 중 발신자가 밝혀지지 않은 의문의 이메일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독특한 점은 메일 속엔 특이한 실행 파일이 들어있었죠. 프로그래밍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학교의 학생으로서 발신자 불명의 실행 파일을 함부로 여는 일은 매우 위험한 일이라는 걸 충분히 알고 있었지만 실행 파일을 바라보던 학생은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클릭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학생이 사용하던 컴퓨터의 중요한 파일들이 사용할 수 없는 메모장 파일들로 바뀌게 되면서 결국 준비하던 모든 시험 과제들을 망치게 됐죠. 이후 실행 파일 속의 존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학생의 주소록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복사하여 교내의 다른 학생들에게 서서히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피해자들이 교내에 하나 둘 생기기 시작하자 처음엔 그저 학생 중 누군가가 만들어낸 악의 섞인 장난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만 이 사태는 결코 단순한 장난선에서 끝나지 않게 됐죠. 의문의 메일은 학교를 시작으로 주변으로 퍼져나가며 곧 나라를 벗어나 무시무시한 속도로 전세계 전산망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처음 전파된 지 5일도 채 지나지 않아 금융권, 기업, 언론, 그리고 수많은 사회기반 시설들로 퍼져나가며 실행 파일을 클릭한 희생양들의 컴퓨터에 회생할 수 없는 치명적인 피해를 안겨다 줬습니다. 심지어 철옹성이라 불리는 미국의 국방성과 백악관까지 뚫리며 전세계의 인터넷이 마비될 지경이었습니다. 여파는 그렇게 멈출 기색을 보이지 않았고 결과적으로 약 4천만 대 이상의 컴퓨터가 감염되어 무려 당시 추산 10억 달러에 달하는 피해를 주게 됐습니다. 이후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자 전문 조사기관이 급파되어 그 어떠한 보안 프로그램도 뚫어버리는 이 끔찍한 메일에 대해 조사하게 되었고 메일 속 실행 파일의 정체를 조사원들이 확인한 순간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그저 엄청나게 단순한 구조의 컴퓨터 바이러스에 불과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 바이러스의 공격 방식이었습니다. 이미 이전에 전 세계에 퍼졌던 멜리사 바이러스와 똑같았으니까 말이죠. 멜리사 바이러스는 1999년 3월 26일에 발생한 컴퓨터 바이러스로서 메일 속 실행 파일을 통해 감염되는 방식으로 유럽 전역에 확산하여 추산 4억 달러의 피해를 준 바이러스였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피해를 입힌 멜리사 바이러스는 당시 컴퓨터 사용자들에게 발신자 불명의 메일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였을까요? 조사기관으로선 납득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분명 멜리사 바이러스로 인해 치를 떨던 사람들이 마치 컴퓨터 바이러스의 조종이라도 당한 것 마냥 실행 파일을 직접 누른 것에 대해 놀라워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들이 메일의 내용을 확인하자 너무나 기발하고 단순한 방법이었기에 조사기관의 사람들은 아연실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쉽게 컴퓨터 바이러스가 전 세계로 퍼진 이유는 바로 첨부된 이메일의 제목과 내용 때문이었죠. I love you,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제목의 이메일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마음속 의심의 벽을 너무나 무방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부디 제가 보낸 러브레터 첨부 파일을 확인해 주시길.
이라는 이 짧은 내용은 학생, 기업인, 프로그래머, 심지어 철통 같은 보안을 자랑하는 펜타곤의 군인 등 남녀노소 누구나 알 것 없이 누를 수밖에 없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후 최초 발생지로 지정된 필리핀의 AMA 대학교를 수사하던 도중 조사기관은 재학생이었던 오넬 구즈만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이유는 그가 졸업 논문용으로 제출한 프로그램이 이 사태를 일으킨 컴퓨터 바이러스와 너무나도 유사하였기 때문이었죠. 이후 구스만은 자신의 졸업 논문용 프로그램을 인정해주지 않는 교수에게 앙심을 품게 되어 본때를 보여주고자 직접 이 컴퓨터 바이러스를 학교에 퍼뜨렸다고 범행 동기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구스만은 너무나 어처구니없게도 이 당시 필리핀엔 악성 코드 유포에 대한 법률이 없어 끝내 기소되거나 처벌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국 발생한 지 일주일 만에 전 세계를 마비시켜 수많은 피해자를 만들어낸 이 컴퓨터 바이러스는 당시 타임지의 메인 모델로 당당히 장식하게 됐죠. 사람들은 이 컴퓨터 바이러스의 이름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러브 버그, 일명 사랑벌레 바이러스라고 말이죠. 이 흉악한 벌레는 지금까지도 인간의 심리를 매개체로 이용한 최초의 컴퓨터 바이러스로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